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다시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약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 이백팔십이 페이지, 이백팔십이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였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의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뿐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사망과 마귀의 권세, 죄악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다. 기독교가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죽기 직전에 내가 다 이루었다. 모든 일을 끝냈다. 죄값을 백 퍼센트 완료했다. 또한 맡겨진 사명을 완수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결국 천국 가는 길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죄사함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영생을 소유한 자들은 다시 부활한다는 사실, 살아난다는 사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을 보면은 주의 호령과 천사장 나팔과 친히 하늘로부터 주님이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구원받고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도 변화돼서 공중으로 휴거돼서 주님을 맞이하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씀으로 너희들이 서로 위로하라.
결국 일찍 죽은 자나 늦게 죽은 자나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다시 살아나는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 말은 예수를 믿고 죄에서 구원받은 자들은 천국 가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고, 예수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살다 죽은 사람들은 지옥 가기 위해서 다시 살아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인간은 다 언젠가 이 세상 지구상에서는 떠나지만 다시 살아나서 죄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천국으로, 예수를 믿지 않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죽은 자들은 지옥 가기 위해서 심판의 부활로 살아난다는 사실. 아담과 하와, 인류 최초의 조상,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주님과 더불어 살도록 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 라고 했지만 마귀의 꼬임에 의해서 결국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인류에게 죄가 들어와서 사망이 들어와서 결국 누구든지 사람은 죽고 심판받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참 불쌍한 가장 처참한 인간으로 전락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진 관계, 죄악으로 인해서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 인간들을 주님께서 다리가 되셔서, 즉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나라 가는 다리를 놓으셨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는 하늘나라 가는 다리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다리를 건너가면은 천국을 가는데, 그걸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모든 세상 사람들은 결국 세상의 죄인으로 살다가 죄값으로 죽어 심판받아 지옥 간다는 사실이죠. 오늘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진 다리를 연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말씀하신 그대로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다시 이렇게 살아난다 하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로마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 나사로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그 누이들이 예수님께 부탁을 해요. 우리 오라비가 지금 병들었으니 빨리 와서 좀 고쳐주세요 했는데 예수님이 다른 사역 때문에 오시지 않고 나흘이 지난 다음에 왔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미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나 돼가지고 무덤에 묻혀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묻혀있는 무덤 앞에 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니까 나사로가 일어나 나왔다. 살아났다는 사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 바로 이처럼 우리 인간은 다 죽지만 그러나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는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 부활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말씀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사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는 언젠가 다 부활해서 주님 앞에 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장사 지낸 바 됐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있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빈 무덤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빈 무덤. 무덤에 사람이 없다는 거죠. 아무리 세월이 흘러가도 묘를 파보면은 그저 뼈조각이라도 다 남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석가모니 뼈가 다시 나왔다고 해서 그 뼈를 다 추스리고 이렇게 불교에서는 그 옹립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생로병사를 고민하면서 보리수나무 밑에서 죽어간 석가모니도 역시 무덤에 묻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뼈가 지금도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 인간의 윤리도덕이나 인의예지나 어? 삼강오륜을 가르쳤던 훌륭했던 공자 선생님도 역시 중국에 가면 묘가 있습니다. 죽었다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이슬람교의 창시자 마호멧도 마찬가지. 또한 철학의 대명사는 소크라테스, 뭐 맹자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은 다 잠깐 세상에서 좋은 얘기를 했고 여러 가지 교훈과 어? 우리 인간들에게 필요한 얘기를 했고 본을 보여주었지만 다 죽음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끝났다고 합니다. 그들은 다 죽어서 무덤에 묻히고 말았다는 사실. 그러나 오직 우리가 믿는 예수님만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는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장사 지낸 바 됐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 빈 무덤, 이것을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 새벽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려고 무덤을 향해 갔을 때 무덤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 무덤 문은 임금이 인봉을 해가지고 누구든지 그 돌문을 못 열게끔 봉함을 해놨어요. 근데 그 무덤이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안을 들여다보니 시신이 없었다는 사실. 그래서 마리아는 깜짝 놀라가지고 나와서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예수님이 시신이 묘 무덤 안에 있어야 할 텐데 없었어요. 그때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마리아야, 왜 슬퍼하느냐? 내가 평소 너희들에게 얘기한 대로 나는 이렇게 사흘 만에 살아났다, 부활했다라고 얘기하면서 빨리 가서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알리도록 해라. 그 다음에 베드로가 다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옵니다. 역시 무덤 안은 예수님이 입었던 옷이 있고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빈 무덤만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니까 제사장과 바리새인이 두려워서 그 무덤문을 지키고 있던 군인들에게 우리가 조는 사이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거짓말을 돈 주면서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군인들이 아, 예수님이 시신을 우리 몰래 훔쳐갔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그런 거짓말이 때로는 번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 군인들이 분명히 자기들이 무덤을 지켰지만 예수님의 시신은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무덤 안에 없었다는 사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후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니까 그를 따라다녔던 제자 두 사람이 이제는 우리는 아무 할 일이 없구나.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절망 가운데 돌아오고 있던 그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두 제자들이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그랬습니다. 한참 이제 가다가 저물어서 주막집에 가서 쉬었다 가기로 하고 들어가니까 그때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더라. 그 엠마오 도상에서 절망 가운데 고향으로 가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타나셨습니다. 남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 삼 절에 보면 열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두려워서 그들이 모여 있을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평안하나 평안하라 평안하라 하면서 나타나셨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과 더불어 함께 예수님은 생선을 잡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 또 팔 일 만에 도마가 없을 때 나타났던 예수님이 도마가 있을 때 나타나서 도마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자, 내가 십자가에서 못 박힌 내 자국과 허리의 창자국을 보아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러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와 제자들에게 또 한 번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 오십일 절에 보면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오백여 명의 그 제자들 무리들이 보는 가운데 너희들이 본대로 다시 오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시고 예수님은 다시 하나님 나라로 우리의 영원한 나라를 예비해 놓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역사적으로 여러 사람들과 제자들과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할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죠. 아무리 훌륭하고 똑똑하고 위대한 사람도 다 죽어서 무덤에 있지만 예수님만은 무덤이 없는 빈 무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자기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을 했지만 오늘 그 무덤에는 예수님이 안 계신다는 사실, 그 시신이 없다는 사실. 왜냐하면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영원한 나라를 예비하시고 이제 때가 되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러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오늘 본문 이십 절 삼 절을 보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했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신실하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재림을 우리는 확실히 믿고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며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하늘나라로 올려가시기 전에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간 대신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줄 테니까 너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사망과 죄악과 마귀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전하는 증인이 되라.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참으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다 무덤에서 일어나고 바로 주님을 맞이한다는 사실을 믿고 언젠가 주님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마지막 때에 여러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져요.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죽이고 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을 부인하고 참으로 거칠에 외식에 또 참으로 보이는 것에 연연하면서 속은 썩어가고 죄악으로 가득 찬 때가 되면 예수님이 오신다.
또 마지막 때 예수님이 재림할 징조들이 뭐냐면은 세상 마지막 때가 되면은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말할 수 없는 이런 생각할 수 없는 환경의 오염이라든지 사람들의 강팍함이라든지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참으로 이런 처참한 상황이 벌어질 때가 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됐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우리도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우리도 언젠가는 다 죽어도 다시 산다라고 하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있는 이십 절에 있는 말씀 그날대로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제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새로운 생명, 새로운 피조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 안에서 주님과 동고 동록하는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 우리는 죽음을 초월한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은 자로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리지만 그들은 죽을 때 아무것도 가지 못하고 그대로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갑니다. 그 죽음을 아무도 저항할 수도 없고 반대할 수도 없고 물리칠 수가 없습니다. 죽음 앞에는 천하 누구도 다 가야 되는데 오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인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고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의 은혜를 우리가 믿고 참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면서 기다리고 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또 나아가서 우리가 하늘나라의 많은 보물을 쌓음으로 이 땅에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을 살았을 때 미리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는데 드리는 우리 몸과 마음과 시간과 물질을 주님 복음 사역에 선교 사역에 쓰임받도록 온전히 드림으로 주님 나라에 갔을 때 하늘나라의 면류관으로 보상되어지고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무쪼록 우리가 주님 맞이할 준비 또 주님 하늘나라 갈 준비로서 우리 신랑 예수님 오실 때 신부로서 정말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그날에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를 말미암아 죽어 심판받아 지옥 가서 영원히 멸망받아야 할 저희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다 이루었다. 우리의 속전, 우리의 대속의 죄값을 지불해 주셨으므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는 죽어도 살아나는 부활의 소망이 있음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친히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너희들도 나처럼 이렇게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정말 이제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도 영원히 죽지 않은 영생을 얻었고 부활의 새 생명을 소유했사오니 이제 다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영접할 준비를 하면서 늘 깨어 기도하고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고 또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생활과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시간들이 우리의 삶 생애 속에서 하나님의 이 부활의 기쁨, 부활의 축복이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이 새롭게 변화되고 정말 솟아나고 새롭게 아버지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는 역사들이 나타나서 질병이 치료되고 문제들이 해결되고 모든 실패가 성공으로 변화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모든 답을 얻는 귀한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우리 백오십구 장, 동합 백오십구 장, 새찬송가 백육십일 장, 동합은 백오십구 장, 새찬송가 백육십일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는 천사하다 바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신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기도로 부활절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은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한 역사가 오늘 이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온 우리의 복음의 기쁜 소식이 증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죄악 속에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저들도 생명의 부활로, 영원한 부활로 새롭게 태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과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 오실 때 가까웠는데 아버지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는 부족함이 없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마쳤습니다.